상사와 정님, 아는, 창, 유 햇살 피는 봄, 엄마의 봄처럼 포근한 바닷가. 쪽빛 모래사장에 그려놓은 그 사무치님의 모습 사라질까봐 바늘 동동 거리네. 노지는 석양, 밀려오는 바닷가. 은빛모래사장에 새겨놓은 사랑하는 이름이 지워질까봐 밤을 지새워 기도하며 먼동투는 새벽 썰물이 빠져나오는 바닷가 은빛모래사장에 사랑하는 이메이름 새기며 밤을 꼬박 지새워이메 이름 지어지지 않기를 불은 슬에 두 손목 사과하는 사람 한 마리 더 덮어 상사와꽃한 마리 피우며 하나, 마음속에 새겨져 님의 향기 피어나는 사사와 이런 사랑 그리움 태어나는 하얀 노래가 투 주황. 노래사장 한 걸음 발장마다 사랑을 는 눈의 향기. 비단실로 상사와 수를 놓아 형형색색 그려놓은 흑엄. 고래알보다 수많은 사랑. 태양보다 눈이 부신 그리움. 가슴 속에 담아놓은 사랑하는 인내는 사랑의 눈물 그리움데 되어 하늘에서 꽃비로 내려,